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 엄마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이노? 걱정 근심을 가득 안고 계시네.
예, 요즘 몸이 안 좋았어.
음,
아이고, 엄마를 보면은 내가 자, 자식도 걱정이요, 금전도 걱정이요, 건강도 걱정이요, 오만 때만 게 다 걱정이라 한다. 엄마는 내가 이 위도 조심해야 된다. 이 위가 참 안 좋네. 속이 안 좋다 이 말이야.
아유, 안 그래도 지금 위, 위 절제 수술을
음,
아, 위 수술 하셨어?
작년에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위를 안, 그러니까 위 이제 소화 불량 이런 것도 있고 많이 안 좋다거든. 그리고 엄마 같은 경우는 내가 한 가정을 꾸려가기 힘들고 일부 종사하기가 힘들어요. 아이고 참, 이 형편도 엄마를 보면 이 편, 편한 형편이 아니라 그런다.
맞습니다.
쟤 이리 갑갑하다. 엄마를 보면 안타깝고. 딸이 어, 이 말하는 거에 좀 약간 이 어수라, 어, 어눌하다 해야 되나?
딸아이가 이제 올해 스무 살이 됐는데 정신이 좀 온전치 못합니다.
음, 음, 스무 살. 음,
예.
아, 이 정신지체가 있구나.
예, 정신지체 장애 삼 급.
음, 아,
음.
그러니까 어버버버거리구나.
아, 이,
예.
언어가, 그러니까 엄마는 그래도 알아듣는데 엄마라서 그러니까 잘 못 알아듣네. 그러면 이 잘 걷지도 못해 애기가. 이 생활하는 게 힘들구나.
예, 걷는 것도 사실 잘 안 되고요.
음,
엄마를 보면 엄마가 아픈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또 어디가 아플까, 내가 어쩔까, 내가 죽는 건 아닌가, 이게 걱정이 아니다. 지금 엄마를 보면 엄마의 근-, 걱정 근심은 돈도 걱정이 아니란 말이야. 지금 엄마가 돈은 언제쯤 괜찮을까요 하는 게 단지 돈이 걱정이라면 앞으로 남아있을 우리 딸아이 때문에 돈 걱정인 거고, 지어주고 가기 위해서 앞으로 내가 죽고 나면 남아있을 우리 딸 자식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지금 엄마 제일 큰 고민이다. 아이고, 이 복지과에 엄마 이 동사무소나 이런 데 전해서 물어보면 이 복지과에서 연결해 주는 곳이 있거든요. 이 요 쉼터라 하나 센터라 하나 이런 데가 있어 엄마.
근데 남편하고 연락 안 한 지가 십 년 세월이 넘었는데 아직 호적상으로 붙어있다 보니까
음, 음, 음,
음.
뭐가 또 지원받기가 힘들 때 남편하고 연락이 안 되니까 이래저래 지원받을 수 없는 게 좀 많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 신랑하고 일단 연락을 한번 해요, 엄마.
방법이 없습니다.
연락할 방법이 없어.
써?
예, 가출 신고를 해서 경찰에게 도움도 받아봤는데 이게 또 상대방에서 연락을 원하지 않으면 일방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카대요.
음, 음,
이거 엄마 어 지금 이혼 그 소장 있죠. 이혼 소장을 작성을 하셔. 그렇게 해서 서류를 작성을 하셔서 음, 이혼 서류를 일단 보내요, 신랑한테. 그러면 그게 이 법적으로 법에서는 주소를 알아낼 수 있거든요. 등록돼 있는 주소지. 그럼 글로 보낼 거야. 그렇게 해서 절차를 밟아서 해결을 보시란다. 그러면 해결이 바신다 하거든요. 이게 왜냐면 떨어져 있는 이 사유도 엄마가 적어야 될 것이며 십 년을 떨어져 있었고 딸아이에 대한 이런 것도 내용을 기재를 싹 다 하셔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이혼 소장을 보내면 이게 일이 풀린단다, 엄마.
돈 들까 싶어가
음, 엄마,
돈 드는 거 없어. 돈 드는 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돈 드는 거 있으면 뭐 진짜 큰 돈이 아니고서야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제가 뭐,
죄송합니다.
어, 애를 뭐 이렇게 맡아드릴 수는 없- 없는 노릇이니까 저도 보시한다 생각을 하죠. 뭐. 뭐, 어, 뭐 봉사활동도 하고 기부도 하고 하는데, 그죠? 그러니까 뭐 그런 거는 엄마 걱정하지 마시고, 어쨌거나 나라에서 지원 받을 수 있는 거는 받을 수 있게 제가 옆에서 조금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소장 쓰는 거부터 변호사, 요새는 또 돈 안 들여서 하는 변호사도 있어요, 엄마. 그러니까 그걸 제가 시간이 나면 틈대로 제가 엄마를 좀 도와드릴게. 저 옆에 도와줄 사람이 없으면. 어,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저하고 조금 이래 맞춰가지고 해결을 좀 보자, 엄마. 안 되겠다. 그렇게 하면 이 딸아이도 이 복지과 연결해가지고 사회복지과 있죠. 그렇게 해서 애를 맡아줄 수 있는 뭐 센터나 쉼터 이런 데 구해진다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엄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이 신랑하고만 해결이 나면 어, 이 일사천리로 해결은 될 것 같아, 엄마.
음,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엄마 어, 이거 끝나고 어, 천천히 다시 저하고 얘기를 한번 해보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울지 마시고,
제가 이런 선물을 받아도 되는가 싶.
아유,
그만큼 고생했는데 받으셔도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무슨 복이라도 생겼, 생길라는가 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 우리, 어, 나중에 또 다시 얘기해요, 엄마.
아, 네, 감사합니다.
네.